벽제관 싸움에서 왜적에게 톡톡이 망신을 당한 이여송은 북으로 도망치며 뇌까렸습니다.
지긋지긋하다. 어떻게든지 왜와 화친해서 이놈의 싸움을 종식시키도록 해야지.
그러나 평양을 탈환했다는 승전 소식이 전국에 알려지니 사방에서 의병과 명나라 군사들이 모여들었지요. 선조대왕도 의주에서 환도길에 올랐습니다. 선조가 제사 년, 곧 선조 이십육 년 정월 중순에 정주에 도착을 해보니 후에 광해군이 되는 세자도 그날 선천으로부터 종묘사직의 신주를 모시고 행재소로 모여서 함께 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무렵 우리 조선군의 상황은 과연 어떠했던가? 전라순찰사 권율은 고향 행주에 진을 치고 머물러 있었고, 순변사 이비는 파주에 진을 치고 있었으며, 체찰사 유성룡은 동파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아, 난 평양으로 돌아갈 작정이요. 그 조선군들도 일단 평양까지 돌아갔다가 다시 쳐올라가든지 화친을 하든지 하면 어떻겠소?
이여송은 조선군 지휘관들을 붙들고 이렇게 권했으나 아무도 그의 청을 들어줄 리가 없었지요. 한편 벽제관에서 이여송의 대군을 깨트려 기고만장해진 왜적은 그 기세로 다시 임진강을 건너 평양에서의 패전을 서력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당장의 실행에 옮길 수는 없었으니 왜장은 중얼거리는 것이었지요. <laughs> 명군이 패했다고는 하나 아직도 개성 등지에 버티고 있는 명군들이 적지 아니하고 도처에서 조선군과 의병들이 저항하고 있으니 그것부터 처치하지 않고는 패전의 정처를 밟기 십상이다. 그러니 우선 행주에 집결해 있는 조선군부터 박멸하고 그 다음에 명군을 치리라.
이래서 선조 이십육 년 이월에 서서행장이 선봉이 되어 전군을 일곱 대로 나누어 행주성을 쳐들어오려 하니, 이때에 행주산성에는 권율이 전라도 군사 칠천과 승장 뇌묵당 처영스님이 거느리는 승병 일천과 사명대사가 보낸 군사 천백 명과 행주민병 수백 명이 산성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 밑으로는 여러 겹으로 목책을 두르고 또 땅을 파서 군사를 감추었지요. 이 행주산성에 드디어 이월 십일에 쳐들어온다는 척후병의 보고를 받은 권율 장군은 군사들에게 세끼 먹을 밥을 싸주며 승장 처영 스님과 함께 몸소 군사들이 쉬는 곳으로 순회하면서 일렀지요.
오늘은 적병을 다 죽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다 죽든지 양갈갈이다. 이 세 덩어리 밥을 다 먹고도 적병을 다 섬멸치 못하면 다시는 밥을 먹지 못할 것이다. 알겠느냐? 예!
그리고 처영 스님에게 당부합니다.
장군, 장군 휘하 일천으로 하여금 산성 서쪽을 지키게 하는 것은 전투 능력이 특히 뛰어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요.
광명으로 알고 있겠습니다.
권율 장군은 이보다 앞서 전해에 처영 스님이 이끄는 승병이 적을 무찌르며 수원 독산성에 본고를 두고 활약했던 사실을 잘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 이 산성의 서쪽은 생사를 초월한 우리 승군이 마땅히 맡아야 하고 말고. <clears throat>
처영 스님이 권율 장군의 명령을 오히려 광영으로 아니 장군은 안심하고 다른 곳은 각각 장졸로 하여금 자기 부서를 지키게 하고 행주 아녀자들로 하여금 혹은 돌을 나르고 혹은 군사들에게 물을 끓이게 해서 적의 내습에 대비케 했습니다. 이윽고 왜적이 쳐들어왔습니다.
전쟁이 끝난 행주산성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적은 수많은 시체를 남기고 물러났고 우리 측의 희생도 컸지요. 처영 스님은 승리에 도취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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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스님은 싸움에서 희생이 된 희생자들을 위해서 위음불을 거듭하는 것이었습니다. 스님은 죽은 어머니의 품을 더듬는 젖먹이 아이를 거두며 탄식했습니다.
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 광경을 보고 있던 행주 백성들은 칭송에 마지 않았지요.
아이고, 어제는 맹호 같은 나찰 신장이더니 오늘은 부처님이시구려.
아이고, 예. 부처님의 대자대비 아니고서야 누가 저러시겠수?
아이고, 그럼요.
아이고.
이같이 행주산성에 가장 막기 어려운 서쪽 골짜기를 막아낸 뇌묵당 처영 스님께서는 그러나 공은 모두 권율 장군에게 넘기고 얼마 후 산으로 돌아갔으니, 그는 서산대사께서 결코 이욕을 멀리하라는 가르침을 따른 것이었죠. 후에 나라에서는 스님에게 나라의 주석이요 선문의 목탁이라 사직을 보존한 공이 있고 한 몸으로 의를 일으켰으며 널리 중생들을 구제해준 의병부장 가의대부 중추부사 뇌묵당 대선사라는 호를 내리게 됐습니다. 처영 스님은 그 후 이순신 장군과도 인연을 맺습니다. 그러면 행주산성의 대첩 이후 서산대사께서는 어디에 계셨을까요? 때는 선조 이십육 년 사월, 여기는 안성.
관군과 명군이 남하하는 것과 함께 적을 추격하다 보니 어느새 여기 안성에까지 오게 됐구만.
예, 노고의 예까지 오시느라 노고가 너무 많으셨습니다.
그대들은 모두 싸우면서 이에 이르렀으나 나는 그저 뒤를 따라왔을 뿐인 것을.
스승의 지략과 명령 지시가 아니었으면 어찌 혁혁한 전과가 있었겠습니까?
겸양의 말을. 그런데 이제 우리는 어서 서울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서울로 말씀입니까?
음, 기세가 꺾인 왜적은 이제 관군이 추적해도 가능하겠거니와 서둘러야 할 일이 있네.
아, 서둘러야 할 일이라면...
상감을 호위하여 궁성으로 모시는 일.
아, 예.
정예병을 차출해서 나는 북으로 가야겠네.
예, 정예병을 뽑아 스승을 따르게 하겠습니다.
이리하여 서산대사께서는 수하 승군 중에서 힘센 용사 백여 명을 골라 행재소로 향하는 한편 승군들로 하여금 서울로 돌아와 재건에 힘쓰게 하셨지요. 한편 선조대왕은 의주를 떠난 후 정주로 와서 서울의 수복을 기다리고 있었으나 여러 신하들이 한 걸음이라도 서울에 가까운 데 들어가야 한다는 말에 의해 선조 이십육 년 삼월에는 숙천으로 와 계셨는데 여기서 한 달쯤 머무르고 계실 때의 일입니다. 서산대사께서 정예병들을 이끌고 상감을 아련하니,
오, 대사, 참으로 노고가 많구려. 그래, 어디에서 오는 길이오?
한강 건너 안성 땅까지 갔다가 환도를 호위코자 이렇게 달려왔나이다.
오, 대사, 대사와 대사가 이끄는 의승군들의 충성심이 이에 이를 줄이야. 그동안 승려들을 업수이 여기고 핍박한 일이 참으로 민망하구려.
황공하옵니다.
그러나 서산대사의 이런 충성은 유신들의 시기를 샀으니 그것은 대사의 충성을 이해 못하는 그들의 천박한 인품 때문이었겠지요.